파워 요트 해상 투어, 그 상상을 뛰어넘는 경험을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이 선사합니다. 우리나라 선박 기술의 자부심으로 탄생한 명품 파워 요트 사십이 피트급 오십 인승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을 소개합니다. 압도적인 존재감, 흔들림 없는 안정감, 전장 십이 미터, 전폭 육 미터의 쌍동형 카타마란 요트는 보는 이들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총톤수 이십 톤급의 중후하고 묵직한 설계는 어떤 거친 파도에도 흔들림 없는 최상의 안정감을 제공하여 탑승객 모두에게 편안하고 안전한 항해를 보장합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최상의 요팅의 경험. 최대 육백 마력을 넘어서는 압도적인 엔진 파워는 당신이 원하는 곳 어디든 빠르고 안전하게 모셔다 드립니다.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최상의 요트 드라이빙을 경험하며 바다 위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휴식, 뛰어난 사업성까지. 넉넉한 탱크 용량은 유지관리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오십 명의 승선 인원은 탁월한 사업성을 보장합니다. 안락한 선실과 깔끔한 화장실, 아늑한 살롱까지 갖춰진 완벽한 휴식 공간은 승객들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에프티 사백이십과 함께라면 바다 위는 최고의 투어용 요트가 될 것입니다. 놀라운 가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직접 만들고 선보이는 럭셔리 투어용 카타마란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은 오억 원대의 놀라운 가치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수상 레저 사업용 요트 투어를 위한 새로운 기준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Master Marine 에프티 사백이십과 함께 상상 이상의 해상 투어를 시작해보세요. 바다 위에서 펼쳐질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